좀만 버텨봐.
아니야, 아니야, 이건 그냥 한번 빼야 돼.
아니야, 버텨봐, 버텨봐.
와, 씨.
알았어.
우클릭 하나 눌렀다고 내가 줘야 돼? 이발 게임.
님도 다음 판 키아라 하자.
키아라 1대1 루드빅 아니면 못 이길 것 같아.
나갔어, 새끼야.
저 상대해보니까 너무 사기야, 때리.
아.
어이구, 녹는다, 녹아.
와, 깜짝. 아, 금 존나 맛있었는데, 씨발.
마우스가 안 돌아가 왜?
잊어가는데? 용맹전기 썼네.
썼어요, 써놨어.
키아라 간다, 키아라 간다, 키아라 간다.
방 찍었다고 이렇게 까불지? 나 거기 사람 있다 어떻게?
아, 이거 쓸 필요 없는데.
야, 고수다.
뭔 소리야 이게.
사람
가까.